손을 제가 지금 거의 놓고 있거든요. 보이죠? 영통 베이비하우스. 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하우스 진석군입니다. 오늘 저희가 리뷰해볼 유모차는 싸이벡스의 더욱 새로워진 프리암 4.0 모델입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더 이상 싸이벡스를 모르는 부모님들은 없으시죠? 카시트, 특히 주니어 카시트가 너무나 많이 판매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싸이벡스가 유모차도 만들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싸이벡스는 이제 토탈 유아용품 메이커이기 때문에 당연히 유모차도 있거든요. 또 독일 브랜드이면서 카시트의 기술력과 안전성이 이 프리암 디럭스에도 들어가 있고, 디자인적으로도 임스체어 디자인을 아이덴티티로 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품입니다. 워낙에 소재도 잘 쓰는 메이커라 그냥 딱 보시면 비싸 보인다, 딱 이런 느낌이 바로 드는 제품입니다. 저희가 싸이벡스 프리암 모델을 절충형 유모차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프레임 라인이 얇으면서도 심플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죠. 시트도 이제 A형 시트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절충형이 아닌가 하는 오해를 받는 경우도 있는데, 절충형의 편리함도 들어가 있지만 디럭스의 안정감도 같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프리미엄 디럭스 모델입니다. 자, 일단 싸이벡스 프리암의 간단한 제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싸이벡스 프리암 모델을 이제 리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프레임은 얄쌍한 데에 반해 뒷바퀴가 무려 지름이 30.5cm로 아주 큰 뒷바퀴가 들어가 있고, 바퀴 두께도 되게 두꺼워요. 기본 소양이라고 할 수 있는 모든 바퀴에 독립적으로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싸이벡스가 디자인을 하나하나 뜯어보면 정말 정말 디테일이 좋은 브랜드인데, 제작을 할 때 이 프레임에 들어가는 크롬 하나하나, 스티치 하나하나가 사실 다 돈이고 그 기술력이랑 퀄리티가 좋아야 그게 그대로 발현이 되는 것인데, 특히 이런 부분, 크롬이 이렇게 연결 부위로 들어가는 부분이라던가
이런 부분, 가운데 프레임에도 이제 몰딩 요런 거, 앞바퀴 쪽에도 지금 서스펜션, 하네스에 있는 이런 부분까지.
지퍼를 다 잠갔을 때도 안에 지퍼가 안 보이죠. 굉장히 디테일이 좋은 메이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트 부분을 한번 볼 텐데요. 싸이벡스의 기술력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또 이 시트 부분인데, 바로바로 슬라이딩 방식의 시트 각도 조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슬라이딩 방식이 뭐냐면 등받이를 조절하면 보통 A형 유모차들은 그냥 등받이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프리암 같은 경우는 위에가 움직이면은 앞에도 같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아이가 자고 있다가 일어나는 상황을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일어나려고 하거든요. 그럼 부모님이 앉혀줄게 해서 이렇게 일어나면은 일반적인 유모차는 그냥 이렇게 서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이가 앞으로 밀려납니다. 이렇게. 근데 엉덩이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아이의 자세를 잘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단 같은 경우는 중간부터 하나, 둘, 셋, 넷, 4단계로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등받이에 기본적으로 이너 시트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프리암이 4.0 모델로 리뉴얼 되면서 가장 크게 변경된 부분이 바로 하네스 부분인데요. 이 하네스 같은 경우가 보통 여분끈을 통해서 조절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 싸이벡스 프리암 4.0 같은 경우는 카시트처럼 요렇게 아래쪽에 있는 여분의 하네스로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자, 이게 왜 편한 거냐면요. 유모차 안에서도 아이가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아이를 고정시키는 게 더더욱 중요하고, 특히 디럭스 유모차는 안전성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벨트를 너무 느슨하게 두시면 아이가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 다른 유모차들은 요거를 요렇게 조여 놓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 다시 아이가 탈 때는 다시 늘려줘야 되거든요. 근데 늘릴 때 하나, 둘, 셋, 네 개를
따로따로 다 늘려주고 줄여주고 동작이 들어가야 되고,
여분 끈들이 이렇게 남아있으면서 벨트들이 이렇게 나풀나풀 되는 좀 안 좋게 꼬이는 경우도 있는데요. 싸이벡스 one pull 하네스 같은 경우는 늘리거나 잡아당겨서 아이를 완전히 고정시켜서 더욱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 되면서 또 변경된 부분이 바로바로 원단인데요. 원단이 약간 바람막이 같은 건데 되게 힘이 있는 원단이고요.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암막 효과와 또 관리 면에서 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를 열어주시면 이렇게 한 단계 확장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시면 통풍이 용이할 수 있도록 메쉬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자석이 있어요. 자석이 이렇게 붙고 반대편으로 또 열 때는 딱 재봉 마감이 정확하게 돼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다 눕혀놨을 때는 딱 절반 정도까지 덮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리암 같은 경우는 디럭스 유모차이기 때문에 다른 유모차 체급에 비해서는 하이 포지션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서 아기 식탁 의자의 높이거든요. 보통 애기 식탁 의자가 한 60에서 70cm 그 사이를 하는데, 프리암에 올라간 아이들이 눈높이가 딱 일반 식탁 정도 높이가 됩니다. 그래서 일반 뭐 식당 같은 곳에 가서도 그냥 의자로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또 핸들이 보통은 유모차들 핸들이 끝까지는 내려가지가 않아요. 근데 프리암은 이렇게 다 내려놔서 의자, 식탁 의자처럼 사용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폴딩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One hand folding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시트 뒤에 등받이 각도 조절하는 레버를 앞으로 넘겨주시면 접어지게끔 되어 있고요. 핸들 길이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 그 뒤에 보시면 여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접으실 때는 위에 있는 버튼과 아래에 있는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시고 끝까지 핸들을 내려주시게 되면은 안쪽에 있는 버튼이 눌리게 되면서 이렇게 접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필 때는 내려놓으시게 되면 바퀴가 펼쳐지고 다시 역순으로 핸들을 가져오고 그 다음 시트를 역순으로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바퀴가 이렇게 접어지는 구조이다 보니까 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바로바로 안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평면화 시킨 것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two wheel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요. 브레이크 풀어주시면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경사진 오르막을 올라가거나 모래사장, 좀 놀이터라던가 이런 곳에 갈 때 아이가 타 있는 채로 사용을 할 수 있는 two wheel 모드가 있습니다. 특히 이 two wheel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바로 one pole harness가 또 타이트하게 아이를 잘 잡아주기 때문에 아이는 빠져나가지 않고 끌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양대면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메모리 버튼으로 되어 있고 여기 동그란 부분을 눌러주시면 숙이지 않더라도 편하게 들고 방향 전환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똑같이 핸들을 내려주시면 바로 앞에서도 아이를 만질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시트 높이가 62cm이기 때문에 허리가 안 좋으시더라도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발판 같은 경우는 지금 내렸을 때의 각도와 중간에 하나, 끝에 하나 이렇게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장바구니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을 해치지 않으면서 또 이렇게 확장해 놓으면 더 많은 짐을 넣을 수가 있고 최대 5kg까지 짐을 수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디테일적인 부분 중에서 좀 마음에 드는 게 프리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핸드 스트랩이 기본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특히 중요한 게 이제 내리막이나 오르막에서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안전을 잘 생각한 메이커다라고 할 수 있겠고 컬러 라인업도 더욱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촬영으로 나와 있는 곳이 싸이벡스 청담 플래그십 스토어인데요. 또 보기 드문 모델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바로 e프리암입니다. e프리암. 프리암의 전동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해외에서 론칭을 했을 때 와, 진짜 싸이벡스 미쳤다, 이거 진짜 빨리 보고 싶다 이렇게 했었던 모델 중에 하나인데요. 일반적인 프리암과는 완전 동일합니다. 근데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게가 약 2.3kg 더 붙은 15.2kg인데요. 보통 전기 이런 제품들 다뤄보면 많이 무겁잖아요. 근데 무게가 약 2kg 정도밖에 늘지 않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일반적인 프리암과는 다른 부분이 없고요. 뒷바퀴 프레임에 구동을 좀 도와주는 부품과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배터리가 이렇게 충전하는 케이블은 당연히 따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 부분이 프리암과 다르고 다른 부분은 일반 프리암과 똑같습니다. 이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개선되는 부분이 무엇이냐? 바로바로 경사진 곳을 갈 때, 특히 오르막에 갈 때는 아이 무게까지 실리니까 이게 힘들겠죠. 그때 조금 더 힘을 보태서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반대로 내리막으로 갈 때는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것처럼 잡아주면서 내려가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bouncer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한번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여기 왼쪽 바퀴 부분에 여기 레버가 있거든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배터리 잔량과 전원이 들어갔다는 걸 보여주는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저희가 영상으로 담는 데에는 좀 한계가 있는데 그냥 프리암을 밀 때와 이 프리암을 밀 때 오르막과 내리막에서 많은 차이가 나거든요. 보이시나요? 방금 약간 위에서 이렇게 탄성 있게 훅 올라간 거. 그리고 내리막 하면은 손을 제가 지금 거의 놓고 있거든요. 보이죠? 근데 요거를 일반 프리암으로 그냥 보여드리면 뭐 당연히 속도가 그냥 탄성이 붙겠죠. 볼 베어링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핸드폰 e프리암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요. 블루투스로 유모차를 연결하게 되면은 bouncer 모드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보통 카페 같은 데 가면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커피 먹을 때 이렇게 이제 유모차 계속 이렇게 흔들흔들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게 왜냐면 애기들이 어느 정도 탄성 있게 흔들어줬을 때 더 잘 자기 때문인데요. bouncer의 흔드는 단계를 총 3단계로 힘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몇 분 사용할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2단계에 놓고 이렇게 시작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앞바퀴를 잠가놨는지 브레이크를 걸어놨는지 화면이 나오고요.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뒷바퀴를 앞뒤로 굴려주면서 계속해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해외 싸이벡스 샵에 보면은 캐리콕과 함께 사용하는 걸로도 이제 나오는데 아이가 갓난아기 때는 그런 식으로 사용해 줄 수 있도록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싸이벡스 e프리암 모델을 보여드렸는데요. 전자기기 좋아하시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크게 관심을 가지실 것 같은데 싸이벡스가 워낙에 기술력도 좋고 이번에 런칭하는 아노리스 모델에서나 임팩트 쉴드를 처음 사용했을 때도 그렇고 좀 이런 기술력적으로는 굉장히 좀 선구자적인 메이커이기 때문에 이런 e프리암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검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국 어디서나 비대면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지금 카톡 주세요. 자, 지금까지 싸이벡스의 프리암 4.0 디럭스 모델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혹시 이 프리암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저희 영통 베이비하우스 카카오 채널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